저에게 하나님은 마트이셨습니다. 무언가를 지불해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마트요. 더 어렸을 때는 하나님을 기도를 드리면 무엇이든 들어주시는 램프의 요정 지니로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으나 초등학생 이후로는 계속 하나님을 마트로 여겨왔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에 따른 자는 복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은 벌을 받는 것을 배운 뒤부터는 하나님께 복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내가 옳게 행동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죄를 지으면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육 학년 때 믿지 않는 친구에게 기도에 대해 설명하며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너 원하는 거 다 들어주셔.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을 찾고 그 필요의 대가를 드리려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매일 큐티를 하고 벽기도를 하고 감사일기를 쓰고 학교 찬양팀으로 섬겼던 모든 행위들이 결국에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제 마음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뿐이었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이런 행위이니 주변 사람들은 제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칭찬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더욱 이게 맞는 길인 줄로 착각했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심을 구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저 세상적인 필요를 채우고자 하나님 저 이만큼 신앙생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주세요라고 이기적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힘든 날에는 울면서 주님께 기도를 드리기도 하였으나 이것은 주님의 뜻을 구하는 눈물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안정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계속 형식에 얽매이는 신앙생활을 이어가던 중 열다섯 살 겨울이 되었습니다. 열다섯 살 때는 바라는 게 많아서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이상하게 모든 일이 제 뜻대로 잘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이런 상황이 너무 힘들어 창밖을 보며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창밖의 어둠이 마치 제 미래 같았습니다. 하나님, 저를 향한 뜻이 있으신가요? 당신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처음으로 진심으로 주님께 물었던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만 잘하면 축복해 주시는 줄로 알았는데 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어주지 않으시는 건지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창밖으로 보이던 가로등에 공원에 환하게 빛이 들어왔습니다. 누군가는 그저 우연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것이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느껴졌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진 것은 아닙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깨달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 기도가 이제 저를 사용해달라는 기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나의 삶이 모두 은혜이고 주님께서 어느 곳으로 보내셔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약한 인간이기에 이렇게 다짐해도 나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또 절망하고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삶을 살아보기로 다짐하고 싶습니다. 정말 온전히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고 나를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